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주원입니다. 오늘 방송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62년도 말부터 최고의 의장공관 경호경비대장으로 파견대장으로 근무할 때 제가 어떻게 거기에 가게 됐냐 하는 걸 말씀드려야겠습니다. 대통령께서 그 당시 최고의 의장이시죠. 헌병감한테 지시해서 네가 믿을 만한 장교를 한 사람 뽑아서 나한테 보내달라 하는 지시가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당시 원주에 이하진 장군 밑에서 근무를 했었는데 제가 차출이 돼서, 갑자기 차출이 돼서 그래서 공관에 와서 사모님과 대통령에게 인사드리고 말하자면 서원 본 거죠, 서원. 그래서 그 다음 날부터 일을 시작하게 됐죠. 그 당시에 저의 모습은 한번 사진을 보여드릴까요? 사진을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이거 최고의 의장공관 앞이죠. 예, 거기서 찍은 거고, 그 다음에 이왕 사진 나온 김에 보여드리면, 여기 이 사람은요, 가운데 있는 사람이 김성구 부속실장인데, 나중에 주한미 대사, 여기 한국 워싱턴 대사관의 총영사 했죠. 총영사하던 리타해가지고 아마 버지니아에 살고 계신지 모르는데, 그러고, 요 장교 하나는 저와 이제 같이 또 나중에 차출해서 온 장교고, 이거 지만이죠, 지만이. 말썽꾸러기, 5살. 5살 적에 제가 이제 갔죠. 또 하나 보여드릴까요? 이게 말썽 있는 사진이죠. 지만이 녀석이 제가 이제 저의 총각이니까 40대까지 장가를 안 갔으니까 그때 제가 이제 데리고 이제 놀다가 집에 왔는데 얘가 안 가요. 왜 안 가냐니까 엄마 잔소리, 누이한테서 구박받는 게 싫어서 <laughs> 내가 좀 잘해주니까 안 가는 거예요. 또 안 가니까 저는 사모님한테 연락해서 얘가 안 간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니까 잘 데리고 있다가 내일 데려오세요. 그래서 이제 하루 자고 갔죠. 그 다음에 이건 건혜죠. 그죠? 건혜가 그냥 국민학교 6학년 때고, 건영이가 국민학교 5학년 때죠. 이것도 건혜죠. 대통령이죠. 이것도 건혜고, 이거 건영이. 그래서 공관에서 근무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죠. 이제 2년 동안 여러 가지 일이 많았죠. 이제 하나하나 말씀드리고, 우선 오늘은 대통령께서의 그분의 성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어요. 성격, 말이 없으신 분이죠. 입이 무거우신 분, 남이 열마디 하면 한마디 대답할까? 웃지를 않으시는 분. 그래서 사람들이 그분의 그 마음의 깊이를 파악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분의 마음을 잘 아는 사람은 사모님. 그 다음에 이제 곁에서 제가 보호자는 저는 좀 파악했죠. 파악하고 있죠. 사모님은 내조를 잘하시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나 하는 걸 미리 짐작해가지고 미리 앞서서 하신 분이에요. 예를 들면 이거죠. 대통령께서 아마 걱정을 한 모양이에요. 여기 저 헌병들 24시간 여기서 저 자기를 위해서 경비도 쓰고 보호하는데 어떻게 먹고 있나 하는 걱정이 되셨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사모님이 직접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취사장에 가서 이제 부식을 검사하고 그러죠. 그냥 뭐 형편없죠, 부식. 그니 뭐 그 당시 군인들 뭐 진짜 엉망이죠. 그래서 사모님이 사비를 들여서 고기를 직접 손수 사가지고 오셔서 주시고 우리가 고기국도 먹은 적도 있고 그런데, 그래서 대통령께서는 한 달에 한 번씩은 저희들을 뜰에 모여서 식사를 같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헌병대 사기를 돕기 위해서 또 자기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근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대통령에서는 항간에 알려진 것 같이 술을 좋아하세요. 촌 사람이 돼서 고급 술은 안 잡수세요. 막걸리죠. 그래서 이제 그때 막걸리를 한 잔씩 주면 제가 이제 옆에서 있으면 그냥 막 먹이려고 하는데 저는 술을 못 하죠. 먹으면 조금 얼굴이 빨개지고 그러는데 뭐 사모님은 왜 자꾸만 술을 주느냐고 나한테 날 주냐고 뭐라고 하시지만 남자 녀석이 술도 못 먹는 병신이라고 해서 그냥 막 퍼부어서 어느 때는 제가 쓰러진 적도 있죠. 이렇게 술이 들어가시면 좀 마음속에 있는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나 보통 때는 조용하고 말 안 하고 입 무겁고 남이 얼마 대하면 한마디 하고 그런 생각이 깊으신 분이에요. 공관에서 근무하는 2년 동안 혁명기간이죠. 그죠? 그간의 혁명기간이 굉장히 조용한 시간이었었어요. 또 굉장히 어수선한 시간이었었죠. 아마 모르실 거예요. 이제 그런 얘기 하나하나 말씀드리고, 저는 이렇게 와서 망가져가지고 미국에서 벌써 69년째 살죠. 74년도에 왔으니까 9년이군요. 69년. 59년인가요? 59년이군요. 그런데 비록 망가진 몸이지만은 정신은 똑바르고 또 대통령에 대한 충성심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분을 위해서는 모든 명령을 했으니까요. 앞으로 다음 시간에 또 이제 다른 재미있는 얘기를 엮어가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